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십시다. 암송하는 게 좋겠죠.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4단계 훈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냥 우리 교회가 가는 것이 아니고 4단계 훈련 속에서의 그 그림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수련회 기간 동안에 우리는 4단계 훈련을 받은 겁니다. 맨 처음에는 우리가 구원의 길에 대해서, 그리고 개인 양육 훈련을 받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자 훈련, 사모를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순회 전도 훈련을 받았죠. 이게 다락방 전도 운동이다. 그래서 4단계 우리가 훈련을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 내 자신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응답받아야 돼요. 응답받고 사실적으로 이것이 나의 4단계 훈련, 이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수련회 때 주신 말씀은 여러분들이 그것은 우리 응답받아야 되니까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응답을 꼭 받아야 돼요. 말씀 성취를 경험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을 계속 그리잖아요. 그러면서 영접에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집중 훈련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영접을 시켜야 되겠다. 한 명 정도. 아니면 내가 매일 영접을 시켜야지. 이제 나름대로 자기가 정해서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죠. 그래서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대상자를 놓고 그리고 그리면서 이제 영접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개인 양육이 되니까. 그렇죠. 구원의 길을 그리는 데에서만 우리가 끝나면 안 되겠죠. 발전해야죠. 새로운 응답을 받아가야죠. 그래서 이제 개인 양육까지 가야 되죠.
개인 양육. 왜냐? 개인 양육을 해봐야 거기에서 오는 또 다른 은혜와 응답과 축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응답을 많이 놓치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양육을 해보면 많은 눈이 열리게 돼 있어요. 개인 양육만, 내가 내 자신이 계속 양육만 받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응답의 한계가 있죠. 내가 해봐야죠. 내가 한 영혼을 품고 진짜 기도하면서 그 영혼을 양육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키워야 되겠죠. 그거 안 해보고는 영혼의 소중함을 모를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육을 해보고 그 사람을 제자 훈련까지 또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육을 해서 그분이 교회에 왔다. 교회화를 시켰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옆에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제자 훈련을 또 받고 계속해서 그 사람이 이제 매일매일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도록 사모를 해줘야 되겠죠. 사모를 내가 보여주고 그리고 또 같이 해보고 사모를로 나아가야 되겠죠. 왜냐? 왜 사모를이냐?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을 성취하니까 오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겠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언약 기도를 통하여서 기도 응답을 확인해야 되겠죠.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 응답을 주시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세계복음화 237 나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쉬지 않고 구원의 역사를 지금 이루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오늘의 전도. 그 속으로 들어가 봐야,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지금도 이렇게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의 속에서 역사하시는구나. 이것을 체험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제자 훈련한 사람과 함께 팀을 이루든지 해서 순회하면서 우리는 이제 전도 운동을 확산시켜 나가는 거죠.
대상자 중심으로, 아니면 가상 우리가 다락방을 하고 예비 다락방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응답을 받아가야 확산되어져요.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야 세계복음화가 되지 않겠어요. 계속해서 나만 훈련받고만 있으면 그건 애기지, 애기. 갓난아기. 빨리 뛰어넘어야죠. 그래서 이번 수련회 때 주신 말씀을 내가 먼저 응답받아야지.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한번 이제 4강에서 8강까지 이렇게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체를 이야기 다 했거든요. 이제 4강부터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합니다. 이제 3분 구원의 길. 왜 자꾸만 5초 구원의 길, 1분 구원의 길, 3분 구원의 길, 5분 구원의 길 그렇게 합니까? 상황이 다 달라서 그래. 현장 상황이, 사람들이 다 달라. 어떤 사람은 5초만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1분, 어떤 사람은 3분, 어떤 사람은 진짜 더 알고 싶어하는 사람은 뭐 5분, 뭐 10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게 상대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우리가 이 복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앉은뱅이를 향하여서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얼마나 짧아요. 5초밖에 안 돼. 이 짧은 것으로 40년 그 묵은 문제 고질병에서 해방받잖아요. 그렇죠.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간수가 칼을 빼고 해서 자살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때 바울이 죽음 직전에 있는 그 간수에게 다른 이야기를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데 그에게 뭐 앞뒤 가릴 것도 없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짧은 이 복음이요. 그런데 그 간수쟁이 인생 운명, 이 모든 것에서 영혼을 좌우하는 응답을 받아버리죠. 그렇잖아요. 만약에 간수가 이 복음 못 받아봤어요. 지옥 가야 돼요. 바울이 다른 이야기 써보세요. 그 간수가 지옥 가서 얼마나 이를 갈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대답할 것을 준비를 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해서 구원의 길을 나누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복음을 전해봐라. 그거거든요. 자, 그러면 첫째로 3분 구원의 길. 인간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뭐냐? 근본 문제다. 근본 문제. 근본 문제가 뭡니까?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만 행복하도록 그렇게 창조됐잖아요. 그런데 인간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모든 문제가 찾아왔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을 딱 바라볼 때 근본 문제 안경을 끼고 딱 보면은 우리가 실수하지 않죠. 정확하게 진단이 나오겠죠. 그 사람의 외모나 껍데기를 우리가 보고 은혜 받지 않죠. 왜? 아, 부럽다. 그렇게 가면 틀린 거예요. 근본 문제 안경 딱 끼고 딱 보세요. 저 사람 마귀에 잡혔구만. 아, 저 사람이 죄 가운데 빠졌구나. 하나님 떠났구나. 다 가졌는데 하나밖에 없네? 안타깝네. 복음 줘야지. 이렇게 돼요. 그렇죠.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런저런 문제가 수도 없이 많죠. 수도 없이 많아요. 많은데 그 문제의 원인이 뭐냐? 하나님 떠나서 그래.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하나님 떠나서 그래. 나는 왜 몸이 이렇게 아프지? 하나님 떠나서 문제야. 모든 게. 아우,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되지? 하나님 떠나서 그래. 하나님 떠나 흑암에게 잡혀서 그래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구원자를 보내주신 거죠. 그분이 예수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직을 가시고 오셨어요. 만왕의 왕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러 오셨죠. 참 제사장으로 원죄, 조상죄, 자범죄를 완전히 해결하셨죠. 참 선지자로 지옥에서 해방시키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길이요, 행복의 길이요, 성공의 길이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문제 왔으니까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 거예요. 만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3번 구원의 길을 선포할 때 일어나는 것 어떤 겁니까? 한 번 정도는 체험을 해야 되는데 흑암이 결박되고 떠납니다. 이번 주 강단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복음은 생명의 빛이요, 영광의 빛이요, 기이한 빛이요, 창조의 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빛이기 때문에 흑암, 어두움, 캄캄함 떠나가게, 밀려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강한 자, 이 사탄의 세력이 결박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강한 자를 꺾어버려야 전도의 문이 열려요. 전도의 문이 열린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적 전쟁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서 우리가 영적 상태를 정상으로 세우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성령 충만해요. 은혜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 문들이 열려요. 그러면 전도의 문이 열리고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가 구원의 길을 지속할 수가 있죠. 계속 지속할 수가. 제가 그 10대죠. 10대. 10대 때일 거예요. 10대 후반. 그때 이제 뭐 예수 믿고 막 너무 좋고 막 뜨겁고 할 때, 큐티를 그때 10대부터 큐티. 옛날 매일 성경 그걸 가지고 큐티를 했죠. 매일 큐티를 하면서, 이게 지금 보니까 그게 사모놀이야. 큐티를 하고 대학생 선교회 CCC 거기에서 이제 그 사영리 훈련을 받아요. 훈련을 받죠. 훈련을 받으면서 이제 그걸 계속 가지고 다녔어요. 그거 가지고 사람들을 영접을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것을 들여다보면은 영적인 것이 굉장히 약해요. 너무 좋은데 영적인 것이 너무 약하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것을 항상 소지하고 다녔죠. 그게 내비게이터도 나오는 성경 암송 구절 109절에서 209절 항상 암송하면서 가지고 다녔죠. 여기에요. 그러면서 이제 막 이제 마음이 뜨거웠죠. 그때는. 지금 이 복음을 알고 나서 보니까 그때는 허술한 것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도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런데도. 그러니까 항상 이 구원의 길을 나의 구원의 길로 준비하고 딱 있고요. 아, 내가 우리 교회가 내가 4단계 훈련 속에서 가는데 내가 어느 부분까지 응답을 받았구나. 그 시간표를 딱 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한 사람의 좀 제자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나도 영접운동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개인 양육의 문을 좀 열어주시고, 그래서 그 사람을 진짜 그리스도의 제자로 훈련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같이 팀을 이루어서 현장 순회 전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거 기도 제목입니다. 계속 그렇게 가면 돼요. 이것은 바뀌지 않아요. 이게 바로 사도행전적인 전도 훈련이에요. 그렇게 가면 돼요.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 5강인데요. 5분 구원의 길의 핵심이 뭡니까? 성경 66권의 요약이에요. 요약. 성경 기록 목적이 뭔가? 기록 목적이. 요한복음 20장 30절에 31절에 가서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성경을 기록한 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끝난 거죠. 그런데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모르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모르잖아요. 저도 몰랐거든요. 모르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말이 뭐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만 알고 교회를 다녔어요. 그리고 이 성경 기록 목적이 그거고, 또 이 성경은 우리에게 거울이 된다. 그래서 늘 거울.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거울 보잖아요. 자주 볼 수도 있죠. 그렇죠. 왜 그래요? 우리가 어디가 몸매가 틀어졌는가 보려고. 그렇죠? 거울을 자주 쳐다봐야 돼. 황 집사님도 거울을 많이 보세요. 보면서 고칠 것은 고치고. 그렇죠? 눈곱이 있는가 없는가도 세수도 자주 하고 머리도 감으시고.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창피하잖아, 어디 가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과 같아요. 예, 하나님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해야 되죠. 강단 메시지 자꾸 들어야 돼요. 어저께도 강단 메시지, 오전 예배 메시지 들으면서 운동을 하는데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그러면서 고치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보면서. 예. 자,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영접한 이후에 항상 이야기하죠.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양육. 영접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요일, 장소, 시간 딱 정하라고 그랬죠. 매일 만날 사람 매일 만나고, 그렇죠. 뭐 일주일에 한 번 만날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만나고, 시간 있는 사람은 자주 만나죠. 그렇게 하고 기도할 수 없으니까 기도문 전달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소개하고 주보 전달해주고, 예배 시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내해 줘야 되겠죠. 왜? 예배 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이 엄청난 복음을 당신 누구에게 전달하고 한 명만 이야기해봐라. 그리고 전도 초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구원의 길에 영적 의미는 많이 있죠. 그러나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나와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말하죠. 영적 심폐소생술, 영적 무기요, 나를 살리는 길이요, 재앙 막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길을 나의 것으로 체험하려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니까 체험이 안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개인의 레마의 말씀으로 탁 부딪혀서 그것을 믿어야 돼. 말씀을 딱 믿어야 돼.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유익하게 되죠. 그리고 실천할 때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6강입니다. 개인 양육 운영 어떻게 할 것인가? 왜 개인 양육을 하는가? 한마디로 말하면, 아니 아이를 낳아놓고 그에게 젖을 주지 않고 이유식도 안 하고 내버려 둔다. 뭐 어떻게 돼요? 죽어버리죠. 죽어버리죠. 요즘 뭐 방송에 뭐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을 먹을 것을 주지 않고 방치해가지고 애를 갖다 죽이더만. 애들을 낳았으면 애를 책임을 져야지.
이야, 참 사람들이 이게 악해요. 악해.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근래 들어서. 아, 저분은 차라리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응? 자녀를 안 낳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할 때가 있다니까요. 왜냐? 결혼하기 전에 잘 준비하고 치유받고 그렇게 해서 영적 상태를 정상으로 끌어올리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그래야 후대가 고생 안 해. 그래야 그냥 막 아무나 막 결혼하고 막 이렇게 해서 되냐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고생하는 거야. 그러면서 왜 인생이 이러지? 그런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응? 가슴 아프잖아요. 왜요? 믿음이 왜 없냐? 아, 나 믿음이 왜 이렇게 안 생기지? 믿음은 들어야지. 말씀을 들어야 성령이 역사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말씀이 역사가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지. 복음의 말씀. 그러면 믿음이 자란다고 그래요. 왜 양육을 해야 되냐? 믿음이 자라야 되니까. 영적인 양식, 영식을 먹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영접만 해놓고 끝나고. 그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애 낳아놓고 내버려 버려버리고. 그러면 되겠냐고요. 양육을 해야 돼. 유모처럼. 유모처럼 진짜 이 새 가족, 이 새 생명을 어떻게 하면 도울까? 막 혹 아이가 막 다칠세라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양육을 하면서 섬기고 도와서 자라게 해놔야지. 그러면 자라면 이제 되는 거거든요. 제 몫을 하도록 키워놓고, 왜 애들도 다 키워가지고 이제 대학 보내놓으면 알아서 이제 살아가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죠. 뭐 언제까지 어른이 됐는데까지도 도와줍니까? 아니죠. 스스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똑같이 영적으로도 스스로 응답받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 줘야지. 예. 그래서 우리들은 미션이 뭡니까? 나의 현장을 결정하고 주간 스케줄을 가지고 개인 전도를 하면서 영접 운동을 해야, 그래야 양육의 문이 열리지. 그렇죠. 그 다음에 개인 양육의 키가 뭐냐? 서론을 할 때마다 복음 각인, 본론 말씀 각인, 결론은 전도 각인이다. 그래야 많이 다락방이 확산된다. 그렇게 이제 제자 훈련을 딱 시켜야 되죠. 삼오늘 속으로 들어가죠. 이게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길이 삼오늘이라 이 말이에요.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성구 한 구절을 딱 말씀을 강단을 통해서 예배 성공을 해야 되겠죠. 예배를 통해서 성경 구절 가슴속에 내게 부딪히는 본문이든 제목이든 가슴속에 부딪히는 성경 구절 하나를 딱 잡아라. 그리고 그 구절을 붙잡고 언약 기도문을 만들어서 기도해라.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전도 대상자를 정하는 거죠. 전도 대상자 하나 정도는, 하나 이상은 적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그리고 미션. 미션. 삼원을 하고 마지막에는 미션이에요. 미션이 뭐냐? 실천할 것이 뭐냐? 일주일에 한 가지씩만 해도 1년이면 52가지야. 미션이 뭡니까? 하지 말 것과 할 것을 딱 정해서 도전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건 안 해야 하고 이것은 해야지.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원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8강입니다. 다락방 전도운동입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첫째, 영접을 어떻게 하는가. 타켓을 정해라. 나의 현장 땅 밟기, 나의 현장 그렇게 하면서 주간 스케줄을 정하고 언제 나는 이곳에 와서 땅 밟고 그리고 빛을 비추고 피를 뿌릴 것인가, 그렇게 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딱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리면 양육해야죠. 양육을 아까 이야기 다 했죠. 쭉 하고 항상 양육할 때 이 사람의 영적 배경, 세 가지 배경을 봐라. 영적 배경, 가문의 배경, 지역 배경을 알고 도우면 됩니다. 왜 그러냐? 이 사람을 이런 걸 말씀 운동을 안 해주면 회귀 본능 창세기 3장 가운데로 돌아가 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말씀으로 계속 양육을 시켜줘야 돼요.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전도 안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전도 안에 모든 게 다 있죠. 그래서 시급한 준비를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들이 해야 돼요. 전 교인을 구원의 길 훈련, 개인 양육자로 훈련시키는 것이다. 이게 시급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준비되냐에 따라서 부흥과 관계가 있습니다. EBS 요원이 얼마나 많으냐. 그게 이제 부흥과 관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순회 전도팀을 만들어야 되고 이것을 운영할 수 있는 제자 미션, 중간 사역자들을 훈련시켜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하반기뿐만 아니라 평생 응답받아야 돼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4단계 전도 훈련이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4단계쯤 어느 시점에 내가 응답을 받고 있는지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더 응답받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심야 기도회 가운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김은선 집사님 아들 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